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월 십육일 업데이트 후기랑 새롭게 나온 소식 간단하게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새로운 소식이 있기는 있는데 커다란 것은 없습니다. 모두가 예상하셨던 그 내용인데요. 잠깐 홈페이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클래스 리부트 총사라는 화면이 새롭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스킬 나열되어 있습니다만 특별한 설명은 없습니다. 어제 업데이트 뉴스에서 보셨던 그 내용 그대로예요. 그거 이상은 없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이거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이해가 안 됩니다. 일단 신규 스킬은 두 개 보이죠? Absolute Zero랑 Magical Shot, 전설 신규랑 일반 스킬 신규 스킬 보이고, 그리고 Ice Launcher, Clear Shot, Break Shot은 스킬 리부트. 어떤 스킬이 이걸로 바뀌는 것 같은데 어떤 스킬이 없어지고 어떤 스킬이 새롭게 생기는지 인사이뎀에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준 건 이렇게 일곱 가지 스킬밖에 없습니다만 더 많은 내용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편적인 부분을 좀 보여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당연히 총사 클래스 체인지도 나오는데 삼월 오일 수요일부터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총사 단독 무대라고 한 만큼 다른 클래스 체인지는 없고 총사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 첫 번째는 이벤트 던전 만년설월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육십 레벨까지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신비한 하늘섬 던전입니다. 이거 오늘부터 이렇게 나온 건데 이거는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마 이게 끝이 아니겠죠? 이 이후로도 뭔가 계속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지금까지 밝혀진 건 여기까지라는 거. 그리고 홈페이지 이벤트 두 번째 열렸습니다. 첫 번째가 말하는 섬 이 층 탐험이고 두 번째가 글루디오 칠 층이잖아요. 이 일 번을 끝내면은 이 번이 또 열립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접속해서 안 해도 되죠. 저도 이 계정 처음 들어온 거거든요. 처음 들어왔는데 한 방에 열네 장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봐서는 매일매일 들어오지 않아도 한 번에 할 수 있는 이벤트라는 거. 일단 저는 추천 코스 그대로 따라가는 편인데 혹시 다르게 가시는 분들 있나요? 뭐 이것저것 생각해봤는데 추천 코스가 제일 무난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삼 번 명코 오만 개 받는 걸로 열네 장이니까 요렇게 가면 되죠. 그리고 이거 하면서 하나 주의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좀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열네 칸 전부 사용. 마지막 피니시. 이렇게 피니시 하면은 현재까지 누적된 보상을 획득하시겠습니까? 라는 이 메시지가 나와요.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 초기화가 안 됩니다. 여기서 취소 누르면은 이동 초기화 눌러서 다시 처음부터 할 수 있는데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은 더 이상 초기화할 수 없고 그대로 이 번으로 넘어가요. 저는 이거 그대로 갖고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확인 누르고 이 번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글로디오 던전 칠 층 탐험 이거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이 번 오픈되고요. 카드 두 장 또 받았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 보상 획득 현황이라 그래서 내가 받을 수 있는 보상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거 혹시 깜빡하고 계실까봐 또 말씀드렸는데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던전이 열렸는데요. 육십 렙 이상 하루에 한 시간 이용할 수 있고 스케줄은 들어가지만 무접속 플레이는 이번에도 안됩니다. 이거는 엔씨가 절대 양보할 수 없나봐요. 이번에도 무접속 플레이는 안된다는 거. 이벤트 던전 삼 주일 동안 진행되는데요. 여기는 나쁘지 않죠? 아니, 무조건 좋죠. 이벤트 던전은. 일단 몬스터가 굉장히 약하고 많고 리젠도 빠르고 경험치도 어느정도 수준급으로 줍니다. 그리고 플러스로 아데나도 많이 나와요. 천 원 이하로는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아데나 수급에도 꽤 도움이 되는 던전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아놓은 드다가 있으면은 항상 이벤트 던전에서 사용하곤 해요. 황금하인 같은 경우는 경험치 획득률 옵션도 있지만 아데나 획득률 옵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뽕을 뽑자라는 마음으로 평소에 이렇게 드다 좀 갖고 있는 거 여기에서 전부 소모하죠. 그리고 여기서 드랍하는 아이템은 눈꽃 결정이라는 아이템인데요. 이 눈꽃 결정은 제작 재료입니다. 제작할 수 있는 아이템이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일단 가장 먼저 제작하셔야 되는 건 귀한 용사의 단검. 눈꽃 결정 오십 개만 모으면 제작할 수 있거든요. 이거 먼저 제작하시는 게 좋아요. 제작하면 뭔가 그리운 느낌의 단검이 이렇게 인벤으로 들어오는데 호칭이 활성화가 돼요. 호칭 옵션은 홈커밍이고 피브이 데미지 증가 일 퍼센트, 공격속도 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단검 일주일 동안은 이런 식으로 사용되다가 다음 주 점검 이후부터는 컬렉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컬렉션으로 들어가면은 이 옵션 그대로 따라와요. 물론 기간제 컬렉입니다. 아무튼 오늘 이거 제작하셔서 옵션 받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작 아이템 중에 하나 보셔야 되는 게 스킬카드 뽑기팩. 꾹 눌러서 보시면 창고 이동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용할 캐릭터로 제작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다른 건 뭐 내용이 특별히 없죠. 그리고 제작은 이것이 끝이 아닐 거예요. 언제나의 패턴인데 지금은 만년설원이잖아요. 여기에 이제 부스트를 붙일 때가 있거든요. 부스트가 붙으면 경험치도 좀 늘어나고 아데나 획득량도 늘어나고 거기다가 눈꽃 결정으로 제작하는 제작템 종류도 늘어나요. 그때 이제 충전석이라던가 악세 제작이라던가 이런 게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눈꽃 결정 일단 갖고 있다가 부스트 시작해서 제작 목록 늘어나면 그때 제작하곤 해요. 아무튼 이벤트 던전 삼 주일 동안 시작되는데요. 저는 이거 부캐 두세 개씩은 같이 돌리곤 하거든요. 아데나 수급하는 것도 있고 부캐 렙업 시키는 그것도 있어가지고 부캐를 전부 돌리지는 않습니다. 본캐 포함 세네 캐릭 돌리곤 하는데 이번에도 좀 최선을 다해서 돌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특수던전 보시면 신비한 하늘섬 이게 보이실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육십 레벨을 좀 빠르게 키울 수 있는 이벤트 던전인데요.
일주일 동안만 진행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삼십 레벨부터 오십구 레벨까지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캐릭터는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저기 들어갈 수 있는 캐릭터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들어가기 전에 주의하셔야 되는 게 상점 이벤트 탭에 보시면 신비한 하늘섬 입장권이라고 이렇게 티켓을 판매해요. 가격은 오만 아데나거든요. 만약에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퀘스트를 조금 밀면 이 오만 아데나 정도는 또 모인단 말이에요. 퀘스트로 받는 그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려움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거를 구매해야 되는데 계정당 한 번밖에 구매를 못합니다. 거기다가 이 티켓은 창고 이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용할 캐릭터로 이 티켓을 구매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티켓은 열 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만 뭐 티켓이 남는다고 다른 캐릭으로 넘기거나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한마디로 한 계정당 육십 렙짜리 딱 하나만 빠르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던전인 거예요. 아무튼 저는 이 캐릭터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캐릭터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지금 티켓을 구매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 입장료는 티켓 하나입니다. 열 번밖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 여기 들어가서 대충 이렇게 한두 시간 돌리면 육십 레벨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열 번밖에 못 들어간다는 건 중요합니다. 이렇게 귀환했죠? 그러면 티켓 하나 없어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열 번 하면 티켓 다 날라가 버려요. 그래서 웬만하면 한번 들어갔을 때 육십 렙까지 딱 끝내고 치워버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계속 들락날락 거리면 티켓만 소모되는 거거든요. 티켓 다 소모되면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한번 들어갔을 때 육십 렙 빠르게 찍고 끝내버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험치는 좀 고정인 것 같아요. 이 녹색 아인일 때 잡으면 이백만 이상이고 황금 아인일 때 잡으면 육백만 이상 주더라고요. 그래서 황금 아인 상태로 이렇게 사냥 좀 하다 보면은 금방 육십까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인사이드엠 보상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라고 나온 던전이 아닐까 싶어요. 아무튼 이벤트 던전 신비한 하늘섬, 계정당 한 캐릭만 육십 레벨 빠르게 키울 수 있고 티켓은 창고 이동 안되고, 그리고 하늘섬 들어갈 수 있는 횟수는 열 번밖에 안 된다는 거. 그런데 들어오면 한두 시간 안에 충분히 끝낼 수 있다는 거. 던전 시간은 총 일곱 시간 주는데요. 일곱 시간 전부 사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 금방 끝나지 않을까요? 저 이거 삼십 레벨에서 이십 분 돌렸는데 오십칠 레벨인 거거든요. 이렇게 육십 레벨 되면은 자동으로 튕겨져 나옵니다. 조금 아쉬운 건 이 티켓이 창고 이동이 돼서 다른 부캐들도 좀 이렇게 빨리 육십 레벨 만들 수 있게끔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이걸로 육십 레벨 빨리 만들어서 다음 주 인사이드엠 보상 받을 수 있는 그 기회가 또 있는 거죠. 아무튼 신비한 하늘섬 이런 이벤트인데 내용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점검 전까지 일주일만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 한정 제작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별 한정 제작, 기사단의 무기 선택 상자, 기사단의 방어구 선택 상자, 기사단 제작이 나왔습니다만 이거는 보시다시피 확정 제작이 아니고 확률 제작이에요. 성공 확률 십 퍼센트고요. 도전하는 재료는 기사단의 증표 만 개랑 명코 만 개입니다. 열 번 하면은 기사단의 증표 십만 개고 열 번 하면은 명코 십만 개죠. 어떤 부캐에는 이만 개, 어떤 부캐에는 삼만 개 이렇게 좀 쪼개져 있는 거, 이걸로 한번 노려볼 수 있다. 그런 노림수는 있긴 있습니다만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그런 식으로 실패하다 보면은 그냥 싹 다 날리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선택이 필요한 그런 건데 저는 지금 해볼까 말까 좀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하더라도 이렇게 팔만 개 단위는 건들지 않을 겁니다. 만 개, 이만 개 모인 이 정도 부캐 것만 건들고, 아무튼 기사단의 무기 선택상자랑 기사단의 방어구 선택상자 나왔고요. 그리고 합성 포인트 주문서, 해당 코인 삼만 오천 개로 합성 포인트 주문서 한 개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카드 뽑기 팩 다섯 개 제작 있는데 상급가루 사천 개로 제작이에요. 다섯 묶음까지 만들 수 있으니까 전부 하면은 스물다섯 개네요. 그리고 이 스킬카드 뽑기 팩은 보시다시피 창고 이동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작 같은 경우는 오후 한 시부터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영상을 오전에 찍고 있는 중이라서 아직 제작이 안 열려 있는 상황인데 이거는 한 시에 제작이 열리면 좀 심플하게 해보고 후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단 이거 해볼지 말지 좀 고민이 되네요. 그리고 이 제작은 레거시 월드만이고요. 리부트 월드는 아닙니다. 그리고 서버 한정 눌러보시면 주말 특별 제작 이렇게 나왔는데 이 주말 특별 제작은 과금 상품이죠. 발록의 전투스톤 주머니, 이걸로 도전하는 내용인데요. 성공 확률은 영 점 구 퍼센트, 대성공 확률은 영 점 일 퍼센트, 두 개 합쳐서 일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주말 특별 제작으로 이렇게 또 도박 상품이 나왔는데 삼월 일일 저녁 아홉 시부터 삼월 삼일 빵빵시까지만 할 수 있는 이 제작입니다. 내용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도적단 시리즈 세 개가 새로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거 획득처는 아직 나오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패치노트랑 최상급 팩 이런 거 막 확인해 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획득하는 방법은 아마 다음 주에 업데이트 하면서 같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이거 세 개 새로 나왔는데 컬렉션이 좀 좋은 거 보면은 쉽게 먹을 수 있는 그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해서 오늘 내용 여기까지인데요. 오후 한 시가 되면은 기사단이랑 이것저것 해보고 후기 영상 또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일 영상 일 러쉬는 이걸 러쉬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컬렉템이거든요. 팔짜리가 떠야 된단 말이죠. 일단 혹창 날라가겠죠? 좋습니다. 이러면 더블 찬스. 원래라면 여기서 재물을 하나 줘야 되지만 저는 그런 거 모르죠. 바로 갑니다.
팔! 재물 줄걸. 아닙니다. 퐁당퐁당이죠. 팔! 그렇지. 하나 떴으면 됐습니다. 이거 부캐로 사냥하다 먹은 거 이렇게 한 건데 아주 좋습니다. 해서 이거 넣고 혹창 하나만 또 팔짜리 만들면 데미지 컬렉 완성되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